안녕하세요. KOTRA 구십 초 해외시장 뉴스입니다. 이번 주에도 전 세계 곳곳의 비즈니스 이슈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스페인 정부는 지난 사월 이십칠일 공산품의 품질 보증 기간을 이 년에서 삼 년으로 조정하고 교체 부품 의무기한도 오 년에서 십 년으로 늘렸습니다. 해당 법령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효력이 생깁니다. 이 영향으로 공산품의 에이에스 기간은 늘어나고 부품은 십 년까지 보관됩니다. 또한 스페인 정부는 스페인 내에서 판매되는 전기전자 제품의 수리 가능성 지수 정보를 제공하는 정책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수리 가능성이나 편리성에 따라 영에서 십까지의 숫자로 부여되는 수리 가능성 지수는 라벨 방식으로 각 제품 포장재에 부착됩니다. 이런 제도들은 소비자들이 내구성이 좋거나 수리가 편한 제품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돕고 친환경적이고 지속 가능한 소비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에이에스 비용의 증가로 공산품의 전반적인 판매 가격이 올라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스페인의 향후 공산품 시장에 어떤 변화가 나타날지 주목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논알코올 음료가 주목받고 있다고 합니다. 건강을 위해 칼로리 제로, 알코올 제로와 같은 술을 찾는 소비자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월 이십오일 코로나 긴급사태 선언으로 주류를 제공하는 음식점들은 휴업이나 영업 단축을 해야 했는데요. 이를 피하기 위해 고객에게 논알코올 음료를 판매하는 외식업체들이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소비자와 외식업계의 논알코올 주류 수요가 증가하자 일본 사 대 주류 기업들도 생산을 늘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논알코올 맥주 출하량이 적었던 삿포로 맥주도 올해 오월에는 전년 동기 대비 팔십 퍼센트 가까이 늘릴 것이란 계획을 밝혔습니다. 일본 대중에게 점점 친숙해지고 있는 논알코올 음료 시장, 앞으로의 발전 과정이 궁금해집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태국 핀테크 스타트업의 이색적인 보험 상품이 눈길을 끌고 있다고 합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타이위왓인데요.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으로 이용할 수 있는 온오프 자동차 보험을 출시했습니다. 운전하는 시간에만 보험 보장이 가능한 보험으로 운전을 하지 않을 때에는 보험 보장을 직접 끌 수 있습니다. 요금도 충전 및 선불제와 정액 요금제로 나뉘어져 있어 상황에 따라 적절한 납부 방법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고가 발생했을 때 어플로 신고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실시간으로 사고가 접수되어 삼십 분 이내로 보험 처리사가 출동합니다. 점점 다양화되고 있는 태국 보험 상품의 발전 모습이 기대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